이것도 굉장히 많은 질문을 하시는 중에 하나죠. 우리, 우리나라는 아직까지 유전병이라고 하면 어, 이게 자기 자손으로 대물림하는 것에 대해서 굉장히 부정적으로 생각을 많이 하십니다. 그래서 가능하면 결혼도 안 하시려고 그러고 아기도 안 놓으시려고 그러고 이런 경우가 많기 때문에 뭐 저는 사실 말씀을 드립니다. 이거 뭐 하느님의 뜻이고 이 병이 있다고 하더라도 치료제가 있는 병입니다. 치료제가 없는 병이고 문제가 있는 병이다. 이거는 굉장히 이제 좀 스토리가 달라질 수는 있겠지만 뚜렷한 치료가 나와 있고 진단이 된다면 조기에 관리만 잘한다면 큰 문제가 없기 때문에 또 좋은 치료제들이 많이 나오고 있고 하기 때문에 사실은 뭐 결혼하고 자녀 출산에 대해서 이제 아기를 놓고 자녀를 가지더라도 여기 대해서 적절한 검사를 하고 관리를 받으신다면 큰 문제 없다라고 저는 말씀을 드립니다. 일단 자, 하지만 거기에 대해서도 굉장히 이제 뭐 가족들마다 여러 가지 생각이 많기 때문에 정 힘드시다면 요즘은 굉장히 우리나라가 또 발전되어 있는 게 시험관 아기라든지 이런 것도 많이 하고 있기 때문에 이 염색체 검사라든지 이런 것들을 미리미리 해서 대처할 수 있는 방안들이 또 많습니다. 많기 때문에 미리미리 이런 경우에는 파브리 클리닉이나 전문의 선생님들한테 상의를 해서 이 가족 계획을 미리 세우시고 준비를 한다면 크게 문제없이 자녀를 가지고 출산하고 또 키우는데 문제가 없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또 좋은 뉴스 중에 하나가 어, 올해부터 우리나라에서 이제 다른 나라에서 벌써 일본이나 대만이나 이런 데서 시작한 나라가 있는데 신생아 선별검사, 우리나라에 있는 모든 신생아들이 태어나면 피를 조금 뽑아서 기본적으로 screening이 가능한 유전 질환들을 한번 screening 해주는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모든 신생아에 대해서. 거기에 지엘에이 유전자, 즉 파브리병을 일으키는 유전자도 들어 있습니다. 자, 이게 왜 중요하냐면 그 신생아가 파브리병인지 아닌지 한번 screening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신생아 검사를 통해서 만일에 양성이다 그러면 당연히 부모님도 있고 그 부모님의 형제 자매들도 있기 때문에 그 신생아가 진단이 된, 된다면 그 가족 내에 있는 많은 분들이 진단을 받을 수 있다는 장점들이 있기 때문에 혹시나 이 신생아 선별검사에서 이 파브리 검사 양성이 나오신다면 이 너무 거기에 대해서 굉장히 비관적으로 생각하지 마시고 이 기회에 우리 가족 내에 있는 많은 분들이 조기 진단 받고 치료를 받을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고 빨리 가까운 전문의를 찾아서 추가적인 정밀 검사, 또 가계도의 정밀한 선별 검사들을 해서 조기 진단을 하고 잘 관리 받으시는 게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